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오십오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대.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하시니
이 말씀은 바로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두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더라.
아멘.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네, 우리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은혜 받고 가, 가세요. 어, 지난 한 주간 참 감사하게도 어, 기다렸던 단비가 내려서 강릉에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위로와 은혜와 사랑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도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신 이후에 계속되는 생명의 떡에 대한 말씀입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을 정도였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도 많이 놀랬고 제자들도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 마음 가운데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아, 이분이라면 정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분일 수 있겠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앞에 있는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가셨을 때 그를 뒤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룻길을 걸려서 그 바다를 건너가셨던 예수님을 따라 붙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넘어오면서부터 사람들 사이에 변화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이 아니라 하늘의 영의 말씀을 들려주시면 들려주실수록 사람들은 더 의문이 들었고 그들 가운데 서로 수군거리는 것이 더 늘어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오십이 절과 같은 말씀들이 앞부분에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유대인들 가운데 서로 다투어 가면서 이 사람이 어찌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하는 마음에 의문이 풀려, 의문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혼란스러웠고 또 받아내기 불편했고 마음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오기까지, 그리고 오늘 말씀 이후에도 예수님은 결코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멈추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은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기대를 붙들고 거기에 초점을 두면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을 성취하고자 십자가를 향해 앞을 향해 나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들이 떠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매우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런데 왜 예수님이 떠나가는 것을 알면서도, 누군가는 자신을 팔 것을 알면서도 왜 멈추지 않으셨을까? 그리고 왜 그들은 그 예수님을 떠나갈 수밖에 없었을까? 우리는 여기에 의문을 갖게 됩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정도로만 이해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아멘. 딱 그 정도까지만 기대가 기대했던 것이고 딱 그 정도까지만 기대가 충족된 것입니다. 적정한 수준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은 하늘의 양식과 영의 말씀으로 완전히 펼쳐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그것을 펼쳐주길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살과 피를 먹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주실 그 나라, 그리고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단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다 보며 육신이 아니라 영의 세계를 열어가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알려주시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가슴 벅찬 일을 가지시고 앞을 향해 나아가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예수님이 몇 사람 떠나가는 것보다 더 중요했던 하늘의 길을 열시려고 하는, 어찌 보면 좁은 길처럼 보이는 하나님의 크신 길을 여시려고 하는 마음의 결심이 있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관심은 온통 오늘 당장 이 땅의 절실한 문제뿐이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벅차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때때로 삶이 불편하고 어렵고 하기 싫은 일들이 생기면 어느 순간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잊혀지고 내게 불편을 겪었던 그 당장의 일이 그 일만을 생각하는, 그 필요만을 생각하는 수준으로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죠. 육십 절 말씀에 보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여기서 말하는 이 어렵다라고 하는 뉘앙스는 아, 문제가 참 어렵다, 복잡하다, 어떻게 풀까, 아, 고차원적이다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어렵다, 불편하다, 듣기에 드러내기 어렵다, 내가 삼키고 싶지 않다, 이 말씀을 내게 불편해 주는 말씀이야, 누가 이 말씀을 들을까, 아, 차라리 안 하셨으면, 그 말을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불편과 불만이 섞인 표현입니다.
누를, 누가 들을 수 있겠느냐? 아, 예수님이 저러면 수많은 사람이 떠나갈 텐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그 말씀들만 더 들려줬으면 좋겠는데 왜 자신의 살을, 왜 피를 먹으려고 하지? 왜 자신을 하나님의 떡이라고 말씀하시지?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의 이러한 표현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는 것은 매우 충격적인 언어였습니다. 율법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성성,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었고 피를 먹는다는 것은 율법의 정면으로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런 표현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성경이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 일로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갔다. 그 걸림돌 앞에 우리 모든 사람이 서 있습니다. 내게 걸리는 그것을 어떻게 하면 그것을 넘어갈 수 있겠느냐. 성경에 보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왔을 때 거듭남에 대해서 말했을 때도 이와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땅의 문제인가 하늘의 문제인가 하나님의 영의 깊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가, 그 걸림돌 앞에서 그들은 무너지고 말았다는 것이죠. 육십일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육십사 절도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예수님의 관심은 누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 있지만 그 한 사람에 의해서 쩔쩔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드러내고 보여주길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팔자라는 것을 알지만 이 뜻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붙잡고 그 앞으로 나아가길 누구보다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서 예수님이 선택하신 것은 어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완전한 관계를 놓을 수 있는 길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이 땅과 하나님의 세계를 연결해 줄 수 있는 믿음, 그것을 전해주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어느 한쪽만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걷는 삶을 시작될 수 있는 믿음을 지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주님과 함께 걸을 수 있는, 주님과 연결된 우리의 표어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붙임 바 되어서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서 주님 안에 있는 생명을 목말라하며 갈급해하며 갈 수 있는 육의 양식보다 하나님의 영의 양식, 하늘로부터 오는 그 영의 양식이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삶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혼도 만족시켜 주실 수 있다는 그 마음들을 우리가 열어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육십삼 절에 그 사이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살리는 것은 육이니 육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자신의 육신이 무너져가고 사람들이 떠나는 이런 육신적인 문제들이 있지만 그건 넘어서 그 모두를 포함해서 어찌 보면 창조부터 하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그 모든 것을 다시 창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영의 세계들을 주님은 바라보며 그 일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이 우리의 삶을 살린다는 의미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은 단지 우리의 삶을 살리는 것, 우리의 삶을 연명시키고 우리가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우리의 삶의 위로를 갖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격려함을 받는 그 수준을 뛰어넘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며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그 앞에 있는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미래를 꿈꾸며 그 앞날을 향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눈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우리 앞에 있는 그 나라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으며 그 나라와 내가 어떤 관계와 어떤 결부를 맺고 있는지 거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삶을 주, 살기 원하시며 네 내 삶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와 세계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 물음에 대해서 우리는 해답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물음에 대한 질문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육십칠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복음서에는 열두 제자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에는 열두 제자가 등장했을 때 열두 명의 이름을 다 나열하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에 목적을 두었다면 요한복음에서는 열두 제자의 언급이 여기서만 돼 있어요. 뭐 제자가 누구고 제자가 누구고 몇 명인지 이걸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제자가 누구인지 제자가 어떤 모습을 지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제자는 예수님을 떠나가지 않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거 이거 저거 문제 참 많고 이것도 갈등되는 거 많은데 떠날 거냐? 아니면 붙들 것이냐? 제자는 누구입니까? 붙드는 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열두 명의 제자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열한 명의 제자가 예수님의 품 안에서 다시 돌아와 주님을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의문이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는데 다시 주님을 붙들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생명의 말씀이신 주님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느냐? 베드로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이 고백은 단순하게 주님에 대한 고백만이 아닙니다. 이 고백 안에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표현이 육십오 절에도 나오는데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시지 아니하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아버지께서 오게 해주셨다. 아버지께서 일해 주셨다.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을 내가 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다른 말씀으로 하면 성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은혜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알려주옵소서.
이제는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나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내가 다 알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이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이 옳으십니다. 주님 알려주세요. 그리고 나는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고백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알려주셔서 특별한 지혜가 임한 것이 아니라 특별한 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를 더 알고 덜 알고의 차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알려주시는 깨닫는 말씀이 있었다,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바가 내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인 줄 알고 그분을 잡기 위해 앞을 향해 나아가는 몸부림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는 앞에 있는 바를 잡으려고 내가 달려가노라, 끊임없이 그것을 추구하노라, 천국을 내가 침노하노라 라고 하는 그 말씀과 같이 듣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떠나갈 때 베드로의 입에서 고백이 나옵니다. 주님이, 주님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길일진데, 당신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자인데 우리가 어디로 가서 이것을 알 수 있습니까? 주님, 주님만이 우리를 알려주시옵소서라고 주님을 붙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떡을 먹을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육십팔 절 말씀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놓쳐질 때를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화가 날 때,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불편할 때, 누군가 말하는 것이 내 마음에 걸림이 될 때 우리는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관계를 끊고 싶어요. 거기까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곳 가운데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시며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파할 때도, 내가 화가 날 때도, 내가 분노가 일어날 때도, 내 감정이 상할 때도, 내가 기쁠 때도, 내가 즐거워할 때도, 내가 성공할 때도, 아니면 내가 절망할 때도 끊임없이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 계시면서 마치 공기 중의 산소처럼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끊임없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호흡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가르침입니다. 성령은 끊임없이 우리의 곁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베드로에게 알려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알려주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 가운데 젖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그 뜻을 내게 알려주시옵소서 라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화가 치밀 때 주여 지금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처럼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 마음의 감정이 결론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결론되어서 내 삶을 여기로부터 주님의 나라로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내 감정과 내 상태는 이것을 돌파할 수 없는데 주님이 말씀이 정말이시라면 이것 뛰어넘어서 내 안에 평안이 임해야 되잖아요. 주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내 마음과 감정과 내 앞에 목표와 내 모든 힘과 정성을 주님의 말씀에 둡니다. 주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만져주십니다. 단지 나의 마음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관계를 통해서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감사입니다. 내가 감사할 수 있느냐? 감사가 내게 있느냐? 영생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오병이어를 먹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그 떡을 먹었습니다. 라고 올려드릴 수 있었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주님의 은혜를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마쳐볼 때 눈에 보이는 것은 없더라도 그럼에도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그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주님의 영화로우신 그 나라를 바라다 보며 내가 죽음에 이를지라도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나라는 사라지지 않고 우리가 그곳에 들어갈 것을 믿으며 감사로 취할 수 있는, 어떤 곳에서도 감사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희도 떠나가려느냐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서 떠날까 말까 하는 것, 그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습니다. 고백하고 그 영생의 말씀이 저를 오늘도 살리셨습니다 라고 결론을 맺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